지역의 경제 발전과 성장을 선도해 전북의 미래를 밝힐 이천이십오 전북특별자치도 선도기업 열다섯 개사를 소개합니다. 가온우드는 기술로 신뢰를 디자인하는 목재 제품 신기술 지정기업으로 목재를 활용한 기능성 건축자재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나래식품은 삼십여 년간 냉동만두 생산에 집중해온 임실의 식품 제조업체로 정직한 맛과 품질로 안전한 식생활을 이끄는 기업입니다. 나우리는 학사행정, 스마트 팩토리, 홈페이지 구축 등 아이티 솔루션을 제공하며 교육 산업 분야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순창 성가정식품은 계약 재배 농산물과 전통 방식으로 장을 담그고 절임식품과 간편식 등 다양한 에이치엠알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미석케미칼은 탁월한 디자인과 우아한 패턴 감각의 뛰어난 프리미엄 인조 대리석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발산공업은 콩산업을 선도하는 농업기계 전문기업으로 정밀기술과 현장 중심 혁신으로 K콩 농업의 세계화를 이끄는 기업입니다. 비디텍은 자동차 방산부품 등 정밀 절삭 가공을 전문으로 하며 전북 청년과 함께 기술인 양성과 품질 혁신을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비에스이엔지는 자동화 설비를 시작으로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 기업으로 성장하며 품질과 신뢰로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삼영메탈은 투디, 쓰리디 레이저 가공 기술과 품질 경영 시스템을 바탕으로 자동차 농기계 부품 분야의 고객 만족을 실현하는 기업입니다. 세아 씨앤에스는 상용차 굴삭기 부품 전문 기업으로 상용차용 deck gate, front 모듈, 트랙 가드 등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에스에스티는 에너지 절감과 교통안전을 위한 스마트 전광판을 개발하며 에이아이 기술로 교통의 미래를 밝히는 전문기업입니다. 에스비케이는 폐유지를 활용해 바이오 디젤을 생산하며 에너지 전환과 탄소 저감을 실현하는 신재생 에너지 전문 기업입니다. 에이엠특장은 환경청소 특장차 전문기업으로 작업자 안전과 친환경 고효율 기술을 바탕으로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입니다. 유스켐은 건축용 페인트, 바닥재, 차선 도료 등 안전을 위한 화학 제품을 생산하며 글로벌 시장을 향해 도약하는 기업입니다. 이안지오텍은 연약 지반용 지포매트, 부직포 등 고품질 토목 섬유를 생산하며 가치 경영과 기술 혁신으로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규 선도기업 선정을 축하드립니다. 선도기업으로 선정된 모든 기업이 전북산업의 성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